반갑습니다. 플러스 베이스볼 민 대표입니다.
이제 뭐 준비 이것도 안 하고 그냥 버튼 누르시네 그냥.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황금알씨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오늘은 좀 특별한 라인만 모아서 보여드리는 날이에요.
네. 제 글러브, 진짜 봐도 너무나 고급스러워 보이고 좋아 보이는 글러브가 딱 있네요.
미쳤다. 색상도 그렇고 지금 뭐 광택이며 또 그다음에 이 가죽의 재질이며 굉장히 독특한 게 많이 있어서 아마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특히나 미즈노와 제트에서 저희가 좋은 것만 뽑아서 희소 가치가 있는 것만 보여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집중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한 15개를 골랐는데 실장님이 한 5개를 얻다 버려버렸네요.
<laughs> 야, 너 그 정도면 실장님 성격 알 거 아니야.
네.
그럼 적당히 뽑아.
아니 지금 제트 글러브에 외야 글러브도 있었는데 외야 글러브가 없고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가 보여드릴 글러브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차츰차츰 1탄, 2탄, 3탄, 5탄, 10탄, 125탄까지 나올 예정이니까.
갈 예정이지만 미리 보여드리는 것은 빠르게 나가기 때문에 빠르게 선점하셔야 된다.
예. 그렇죠. 예. 지금은 특별히 프리미엄 있게끔 제가 골라놓은 글러브들 중에 아주 좋은 글러브라고 보시면 되고, 빨리 설명해 드리죠.
네. 아, 잠깐만.
예.
색깔만 봐도 야, 미쳤다.
예, 그쵸. 예.
자, 가봅시다.
먼저 제트 프로스터스 스페셜 오더 글러브입니다.
야. 네.
BPG 프로 각인이 있고 오더 글러브답게 만듦새나 스페셜 라벨부터 해서 요 유료 옵션에 프로스터스 자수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의 글러브고, 이게 또 이렇게 미미하게 들어가 있는 자수가 있는데 얘는 또 거대하게 들어간 아주
어디? 아, <laughs> 야, 여기 뭐라 해야 될까?
네. 네, 대박이죠?
그 존재감이 네.
나다, 나 프로스터스다, 존재감 있게끔 했죠. 그 다음에 이 아웃 스티치와 그 다음에 딱 제가 제일 좋아하는 투수 패턴 중에서 센가 패턴을 제일 좋아하는데, 센가 모델의 글러브고, 센가 글러브가 선수가 실제로 실생하고 있는 뉴욕 메츠의 칼라 배색과 여러가지 고급스러운 자수 버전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모델의 글러브라서 미쳤습니다. 그리고 제트 프로스터스 오더 글러브가 여러가지 주문처들이 있는데, 저희가 주문하는 주문처의 글러브의 완성도가 확연히 높습니다.
너 처가 또 있어, 거기. <laughs> 네.
그러니까 같은 제트 글러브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사실 이렇게 저렇게 말할 필요 없이 글러브 껴보고 하시면 굉장히 좋은 글러브라고 느끼실 거예요. 플러스 베이스볼 제트 글러브 진짜 대박인데? 이렇게 느낄 거예요. 껴보면. 네. 이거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글러브를 껴보시기를 추천드리고, 그래서 센가 모델의 글러브 보통 이런 오더가 50만원대 하죠.
네.
아, 50만원대 아니라 80만원대 넘어가는 모델의 글러브.
50만 원대 너무 싸다고 생각했어.
나 깜짝 놀랐네. 80만원대 하는데 저희는 언제나 최고로 좋은 글러브를 좋은 가격에 소개하기 때문에.
아, 얘가 50만 원대인가 보다. 얘가 헷갈렸구나.
아니요, 50만원대는 아닙니다.
그래서. 아니야?
예.
얼마야 그러면?
지금 저희가 타 사이트에서는 85만원 이상이 판매가 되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60만원대 후반대에 세팅해 놓으려고 합니다.
얼마대 드릴 거야? 한 60만 원대는 드리면 좀 좋은 가격이 아닐까?
근데 영상을 보시고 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 파란 색깔과 오렌지 색깔 배색이 너무나 아름답죠.
그래도 너무 좋아요. 아, 미쳤어, 미쳤어.
예. 그 다음에 또 역시 또 센가 모델 하나 더, BPG 프로.
고급스럽습니다. 네.
얘는 이제 여기에 라인이 들어가 있는 모델의 글러브고, 역시 제트만의 아주 고급스러운 아웃 스티치로 옵션을 적용했고, 역시 손바닥에 자수와 이런 느낌. 글러브 꼈을 때부터 존재감 뿜뿜, 아주 좋은 느낌으로 좋은 각과 그 만듦새를 가지고 있는 글러브 투수 두 개.
<laughs> 네. 야, 뽀뽀 이런 걸 좋아하는 거구나, 너.
투수 광택감이 다르죠.
가죽이 근데 광택이 달라요.
네.
광택감도 다르고요.
향기 맡아봐봐요. 달달하죠.
가죽 냄새인데?
그냥 가죽 냄새가 좋잖아. 그런 느낌 안 드나요?
근데 엄청 가죽 냄새가 역한 가죽 냄새가 아니라 그런 <laughs> 맛있는지는 모르겠어.
네. 그렇죠. 예, 달콤하고 맛있는 향긋하잖아.
근데 일단 색상의 발색이 남다르다.
네. 그렇죠. 예.
그렇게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자, 그리고 겐다 소스케 형의 내야 글러브 두 개 보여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런 디테일들 굉장히 신형 모델의 글러브고, 단순하면서도 고급스러움과 또 이 옐로우 컬러와 요 베이지끈이라고 해야 되나요? 베이지끈과 레드 스티치의 조화가 아주 그냥 뭐 단짠단짠 같은 느낌으로 좋아요.
<laughs> 단짠 단짠이라고?
네. 네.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어떤 느낌, 또 여기 지금 내피를 빨간 색깔로 했잖아요. 그거랑 노란 색깔 이 스티치의 조화가 이 오더를 한 이 제작자의 감각이 엄청나.
감각이, 센스가.
이거는 이거 누가 이렇게 오더를 했을까?
너도 좀 배워.
과연 누가 이렇게 센스 있게 했을까? 나야.
너라고? 네가 했다고?
나야. 그럼 내가 이제 왜 얘기했어.
에이씨.
너무나 멋있잖아. 여기 이 라인도 지금 글러브가 보통 일반 글러브는 여기가 두 줄이 들어갑니다. 요 끝에.
네.
근데 지금 요거는 세 줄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 X자로 까져 있어서 이 경첩형으로 되어 있어서
맞아요. 세 줄 들어가 있어요. 좀 보여주셔요. 원래는 두 줄 들어가는데 지금 세 줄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 네, X로.
네, 그래서 보통 글러브들이 여기 두 줄이 들어가면 여기도 공간이 많이 생기고 공간이 많이 생겨서 이런 데 공이 끼는 경우도 있고 여기가 끈이 쉽게 늘어나요. 그리고 끝에 맞았을 때 젖혀서 강한 타구가 공이 뚫고 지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면 이 끝에 경첩이 세 개로 되어 있어서 탄탄하게 막아주고 이 부분도 좁아지면서 간격이 생기기 때문에 좋은 점이 있죠. 그리고 또 이 겐다 소스케가 실제로 쓰는 글러브처럼 여기에도 중간 레이스 처리가 되어 있어서 탄탄하게 낄 수 있고 둘 하나하나 꼈을 때에도 아주 겐다 소스케처럼 아주 좋은 느낌으로 낄 수 있는 내야 글러브 역시 최저가 60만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야, 60만 원대 최저가 60만 원대예요.
네, 오더 글러브입니다.
네.
그리고 또 겐다 소스케 모델 BPG 프로, 얘는 또 이 레드, 잠깐, 저 뭐 하시는 겁니까 둘이?
그 말로 해주세요 그냥.
옷을 좀 똑바로 하시라고.
아, 옷 똑바로 입으라고.
지금 옷이 중요합니까?
근데 추워가지고 여기 이 인간들이 여기 에어컨을 틀어놔가지고요.
글러브가 중요합니까? 네.
네.
자, 글러브에 집중해 주시면 레드 컬러의 이 sky blue stitch가 너무나 고급스러워요.
네.
이 색깔 배색이나 또 여기도 역시 이 자수를 아끼지 않고 넣었다.
그러네. 어떻게 레드에다가 이렇게 하늘색 스티치를 넣을 생각을 했지?
빵빵하게. 이거는 정말 감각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죠.
너가 했다고?
나의 감각으로 만들어진 겐다 소스케의 글러브가 역시 아웃 스티치로 뺐고 너무 멋있죠.
믿을 수 없어. 네.
끼자마자 좋은 글러브의 느낌이 뿜뿜 납니다.
<laughs>
뿜뿜. 네, Z 글러브 이렇게 4개를 보여드렸고 다 60만원대요.
얘도 60만 원대예요?
지금 제가 지금 생각한 걸로는 68만원에 아주 특가로 소개시켜드리고 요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 글러브들만 70만원입니다.
네, 60만 원대. 아, 네. 일단 저희가 일본에 갔을 때 제가 눈으로 봤던 그냥 진열되어 있던 기본적인 계속 목이 거슬리나 봐요.
네.
자, 일본에 있던 대부분의 글러브들이 50만 원 이하가 없었어. 근데 거기에서도 정말 최상급의 글러브들을 보여드리는데 <laughs> 60만 원대 어쩌라고요 지금 계속 보여드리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고개를 야, 나 별로야 지금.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우리는 지금 뭐, 네, 네, 네.
오케이. 그리고 글러브가 중요한데 괜찮습니다.
자, 이제 제트 글러브 얘기는 그만하고, 좋은 글러브 굉장히 뭐 저희가 장난 아니죠?
자. 아, 야, 완전.
네, 네. 그래서 투수 글러브 두 개를 보여드리면 여러 가지 오더 글러브들이 있는데 좋은 글러브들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유니크한 글러브를 골랐습니다.
이거 저 one pick.
플렉시킵 가죽으로 제작한 스웨이드예요.
네. 너무 멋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wingtip으로 되어 있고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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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laughs> 야.
별 웹?
별웹, 네, 되어 있고 뭐 7만 원이 넘어가는 아주 유니크한 느낌의 글러브죠.
누가 봐도 별입니다.
오더 글러브 하가 재팬, 뭐 해당 글러브 요즘에 100만 원이 넘어가는 그 타입의 이런 글러브들이 100만 원 넘어갑니다.
아, 너무 예뻐.
거기에 이런 유니크함이 더해졌다. 남들과 똑같은 글러브에 뭔가 유니크함을 더한다. 이게 저희의 모토 중에 하나잖아요.
처음 듣네요.
싸거나 좋거나 다르거나 뭐 다 다른 글러브지.
그건 들어봤어요. 네.
예, 유니크한 글러브죠.
아, 네, 네.
아, 고급 스웨이드 무스탕 같은 느낌이에요.
그쵸.
진짜로.
아, 이게 진짜 이쁘지 않아요?
예. 막 약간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에메티나.
되게 고급 옷 같아, 진짜로.
예.
약간 클래식을 복각하면서도 이 별을 딱 넣어서 약간 MZ스러운. 요즘 MZ들이 또 그런 거 좋아하잖아.
이거 누가 봐도 제냐 아니야?
그러니까 최상급 뭐 패션에서 나오는 옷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로.
그죠? 예. 로로피아나의 원단 같은 느낌?
네. 신발로 만들어서 신고
진짜 여태까지 봤던 거랑
그런 어떤,
싶다.
느낌이 좀 다르긴 해요, 진짜.
예, 그런 느낌을 줍니다.
아무튼 그만큼 고급스러운 느낌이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예, 그죠.
미즈노 프로 오더입니다.
오더 역시 손바닥에 자수가 들어가 있는 버전의 글러브. 역시 플러스 베이스볼에서는 78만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78만 원. 자, 이거 혹시 보고 계시는 여성분들 있으면 남편 선물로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남편 네.
사랑받으실 거예요. 당신은 나의 별이에요. 집어치우고자. <laughs> 78만 원.
자, 또 너무 이쁜 모델의 글러브. 이거 색깔 굉장히 특이하지 않아요?
아, 네.
근데 제가 이거를 택한 거는 이 색감도 너무 좋은데 이 스티치 이거 장난하는 거야 지금 나랑?
미쳤네.
이런 디테일 미쳤죠?
야, 솜사탕 느낌의.
프렉시 미즈노 프로 오더 프렉시 엘리트 하가 재팬 역시 7만원대의 글러브고, 이거 굉장히 뭐 저희가 픽하는 글러브들은 뭔가 이런 디테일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게 진짜 위트가 아닐까.
그쵸.
이게 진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다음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radial 가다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radial 가다로 글러브를 만들게 되면 요렇게 손바닥에 보면 일반적으로는 요렇게 되어 있죠.
Radial 가달이 뭐야? 그거 정확하게.
요렇게 줄이 이렇게 가 있죠. 예, 근데 이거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radial로 돼요.
줄이.
이게 radial 패턴이라고 얘기하는데 가다는 일본말이고 가다는 즉 형태를 뜻해.
네네네.
패턴을 뜻해.
그치? 가다마이.
그렇지.
응, 그 가다.
패턴 아닙니다. 패턴.
패턴, 한국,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패턴, 한국말로 하면 형태, 뭐 요렇게끔 의역을 할 수 있지.
음, 음, 음,
근데 이건 아무튼 radial이라는 형태로 글러브가 제작이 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글러브에는 또 뭐 잠깐 야구 상식, 이렇게 일자에 니은자의 펠트 하나, 안에 뼈를 여기 분해해 보면 니은자의 뼈대가 나와요.
네. 음, 음, 어,
그 다음에 일자의 뼈대가 나와요.
음,
그래서 여기를 접고 여기 펠트가 없는 부분을 접어서 글러브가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게끔 조작되는 라인을 형성하게 되는데, 해당 글러브는 그게 아니라 디귿자 이렇게끔 하나의 통으로
음, 음, 음.
어,
통이야.
펠트가 나와. 그러니까
한 판인 느낌이 나네요.
어, 어,
여기가 뻑뻑하지. 그래서 이렇게 움켜 잡기에 좋은 형태가 나와서 투수분들한테 되게 인기 있는 radial 패턴으로 제작된 글러브야.
어, 음. 왜냐면 투수를 공을 던질 때 움켜 잡아야 되잖아.
좀 뭉쳐지니까 이 펠트가 강한 느낌의 펠트를 원하면 radial을 써.
아, 아.
그래서 희소성이 있지만 오더에서만 쓸 수 있는 패턴이지.
아까 밥 먹을 땐 병철이 별로 안 멋있어 보였는데 지금 조금 멋있어 보였습니다.
나 먹을 때도 멋있다 그러던데?
어?
되게 전문적으로 먹는 느낌 난다 그러던데.
쩝쩝 먹잖아. <laughs> 그래.
<laughs> 그래서 별명이 쩝쩝 박사잖아.
아, 그래? 아, 뿜뿜 박사, 쩝쩝 박사가 추천해주는. 근데 진짜 이 글러브는 진짜 그 일본스러움의 어떤 유니크함과 장인 정신과 이런 것들이 다 함축되어 있는 글러브가 아닌가.
네. 그쵸. 좋은 색감에 유니크함이 있죠. 네. 그리고 가죽이 이 어떤 그 밀착감이나 밀도가 되게 좋아요. 이렇게 만져보면 쫙쫙 달라붙는 감이 있어.
근데 또 부드럽긴 또 엄청 부드러워.
그쵸.
참, 진짜 멋있게 잘 만든다.
예. 뭐 잘 만들죠.
네.
라벨도.
얼마야 그래서?
그래서 저희는 78만 원에 판매합니다.
가격이.
아주 좋은 금액이라고 자부하고요.
원래는 얼만데?
뭐 그냥 미즈노 프로 오더 하가 재팬 써있으면 95만 원부터 110만 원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네.
저희는 아무튼 그렇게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프렉시 엘리트 오더 글러브 하가 재팬 역시 지금 요거를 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요 가죽감이 다르죠.
야, 이것도 그냥 보이세요?
광택감이 사이버틱한 어떤 그런 느낌이 있죠.
실장님? 저희가 그때 매장에서 살짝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네, 진짜 약간 뭐랄까 이걸 끼고 있으면 약간 엄청난 스댕이 강력한 로보트가 공을 던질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
영상 보고 찍었던 고급진 느낌이 있죠. 고수 같아. 그렇죠.
펄이 살짝 들어간 느낌이에요.
펄 들어가 있는 가죽의 느낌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죽이 좋으면서도 독특한 광택감이 있어서 존재감을 나타내는 글러브로 13인치 정도의 외야 글러브고, 역시 미즈노 프로 오더 각인과 중간에 레이스 처리까지 잘 들어가 있고, 그래서
네.
네, 얘는 금액대가
얘도 외야 글러브 13인치로 얘도 78만원. 네, 그리고 또 하나 더 미즈노 프로, 얘도 너무 멋있죠.
78만 원. 진짜 멋있다.
나 이 칼라에 이렇게 펄 들어가 있는 건 처음 봤어. 얘도 너무 강추. 그리고 끼자마자 너무 좋아. 그리고 웹도 요즘에 이제 굉장히,
뭐가 좋은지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줘.
이거는 사실 이거는 그러니까 눈으로 봤을 때도 좋지만 꼈을 때도 너무 좋은데, 이걸 갖다가 디테일하게 설명하기 힘들어. 그냥 끼자마자 좋은 글러브의 느낌이 나. 그러니까 손이 군더더기 없이 들어갔다가 군더더기 없이 나 빠지고, 내가 힘을 주는 방향으로 글러브가 조작성이 있어.
그건 무슨 말인지 알아. 아,
딱딱하지만 내가 움직이고 싶은 방향으로는 움직이는 느낌이 있어.
야, 정말 이게 부드럽게 쏙 들어가네요.
그쵸? 그리고 이런 솜, 이거 양모인데 이거 보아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충실하기 때문에 손을 잡아주는 느낌도 좋고.
양모. 맞아요. 손등을 살짝 눌러주면서 손이 들어가는데 손이 헐겁게 놀지 않으면서 알맞게 딱 잡아주는 미친 글러브네.
그쵸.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신규 글러브 중에 프리미엄 글러브 특징이잖아요. 프리미엄 글러브의 느낌이 이런 착수감이 월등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거 광택 보세요.
근데 지금 키스 글러브가 빠져있지. 키스 글러브는 전체 다 품절이기 때문에 지금은 없는데 뭐 그런 좋은 글러브들은 그런 착수감이 있어요.
손바닥 미쳤다.
얘도 광택감이 살짝 있네요.
네, 네.
뭐 펄 살짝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네. 그래서 한정 가죽이요.
그게 뭔가 이렇게 싸구려 펄이 들어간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은은하게 광택이 나는 느낌이에요.
옵션 가죽. 네. 네.
또 보여주세요.
그리고 프렉시 엘리트 R 역시 동일한 모델의 글러브고 얘는 옵션 오더예요. 그래서 가죽도 그런 가죽이 들어갔고 이렇게 선수 지급 글러브들만 가능한 이게 최근에는 옵션 오더라고 해서 추가금을 내면 일반적으로 검지 모양이 다르게끔 나오죠. 요런 게.
야, 얘는 블랙에 어떻게 핑크색 스티치를 할 생각을 했지?
네. 핑크. 네. 그쵸. 글러브 형태도 너무 좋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조작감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얘는 니은자의 펠트에 일자 펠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 부분 조작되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약간 딱딱하지만 이게 어느 정도 틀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그 틀대로 움직여. 그렇게 다 잘 움직이는 게 좋은 글러브인데 역시 그런 점을 갖고 있는 글러브죠.
패턴이 좋다.
네. 그래도 78만원.
네.
네.
78만 원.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잠깐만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네.
야, 네. 78만 원.
그리고 얘는 프렉시 엘리트 R 가죽이에요. 프렉시 엘리트 R의 하가 재팬 모델의 글러브고 얘도 펄 들어가 있는 느낌의 얘는 샴페인 오더라고 해요. 얘는 옵션 오더야.
네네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오더에 금액을 더 추가해서 이렇게 샴페인 오더를 할 수 있고,
네. 아, 클래식, 아, 이 클래식.
네, 라벨은 그런데 아무튼 이 샴페인 오더라는 더 추가금 들어가 있는 옵션 오더의 개념의 글러브예요. 그러니까 일반 주문 글러브의 가격보다 금액이 up돼요. 근데 그래서 해당 글러브는 그렇고, 근데 이게 연식 모델의 글러브예요. 연식 오더인데 하가 재팬의 글러브고, 껴보시면 연경, 아까 처음에 껴보시는 거 봤는데 굉장히 하드하다고 그러는데 연식입니다.
네네. 여기가 너무,
그러니까 연경식 구분 없이 가성비로 쓰기 좋아요.
여기가 너무 멋있는 데다가 이 미즈노 이 자수가 미니로 이렇게 들어간 거 난 처음 본 것 같은데 무슨 그 로보트 태권브이처럼.
그래서 해당 글러브들이 경식용 오더하면 100만 원이 넘어가는 사양의 글러브인데 해당 글러브는 저희가 60만 원에 판매를 하니까 60만 원에 살 수 있는 글러브 중에서는 미즈노 프로의 어떤 멋과 퀄리티를 느낄 수 있으면서 가성비 좋게 쓸 수 있죠. 물론 프로 선수들이나 중고등학교 선수라면 경식용 모델 쓰는 걸 추천드리지만 그렇지 않고 중학교 선수들이나 게임용 글러브랑 그 다음에 사회야구 분들은 100만원짜리 글러브 갈 필요 없이 그러니까 100만 원도 넘어가는 모델의 글러브, 샴페인 오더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런 정도 글러브 쓰시면 충분히 만족하면서 좋은 퀄리티로 쓸 수 있어요. 중간에 레이스 처리도 되어 있고. 그래서 해당 글러브는 60만 원.
얘도 그러면 60만 원 후반대? 아, 너무 예쁘다.
그렇게 정리를 하고.
심장이 뚱시뚱시.
네. 그러니까 저도 야구를 안 해도 요 정도 되는 글러브라 그러면 내가 야구를 안 해도 얘는 하나 갖고 있고 싶을 것 같아.
진짜 예쁘다 얘는.
내가 야구를 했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 누가 글러브 뭐 썼어 그러면 나 이런 거 썼어 그러면은 너 너무 좀 폼이 나지.
자, 다음.
기능적으로 너무 좋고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고.
네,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네, 다 보여드린 거예요. 네, 네.
다 보여줬어?
네네.
두 개만 더 갖고 오시죠.
두 개만 더 갖고 오죠.
이야, 빨리빨리! 실장님이 이렇게 시간을 주는 적이 없어.
시간이 조금 남네요.
자, 저희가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 뭐 가져오는 거야? 세 개, 네 개 갖고 오는데?
졸라 많이 갖고 갈 거예요. 안 되면 중간에 자르시죠.
방금 눈으로 너한테 XS 욕했다.
자, 이번에 제가 글러브를 껴보고 제 핸드폰에 영상을 찍었어요. 글러브 껴보고 너무 좋아서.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 SSK 모델의 글러브예요. PEK84424F번 모델의 글러브고 6만원이 넘어가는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6S 사이즈인데 제 기준으로 보면 11.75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SSK 라벨에다가 이렇게 각인도 팠고 이렇게 갖고 디테일도 5엣지 method 기술도 들어가 있고 똑같은 글러브에 칼라만 다른 건데 교차 배색이잖아요.
똑같은 거죠? 얘네 두 개.
검정에 요 버건디 끈, 버건디에 흰색 끈. 근데 착수감이나 강도나 조작감이 너무 좋지 않아요?
착수감 진짜 좋아요.
네.
자, 이거는 금액이 어느 정도?
이거는 보통 국내에서는 69만원 판매하고 있는데 저희는 뭐 40만원대 초반.
40만대 초반.
네.
아까 안 그래도 이 민 대표가 아, 이거 진짜 좋은 글러브인데 SSK에 대해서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그 매력을 잘 모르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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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본 가격 기준으로 6만원대이기 때문에 6만원대면 대부분 Z도 살 수 있고 살 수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좀 밀리는데 저희는 어쨌든 합리적인 금액으로 좀 감가가 되어 있는 금액으로 추천을 하기 때문에 그 가격대에서는 40만원대에서는 너무 좋은 글러브죠.
너무 좋은 글러브다.
너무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너무 좋아. 누벅.
누벅 SSK 얘도 6만원이 넘어가는 모델의 글러브예요.
누벅인데 SSK 포스미트.
PEK M04423N 누벅으로 되어 있는데 강도도 있고 정식 최고 등급 모델답게 약간의 탄력감과 조작감이 같이 있으면서 검지 패드도 되어 있고 저는 이제 이런 누벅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독특한 가죽의 느낌이 있는 글러브.
우리 나이 들어서 그런가?
그 나이 들은 정도는 아니지 않나? 네.
그런가?
그리고 얘도 어쨌든 6만이 넘어가기 때문에 국내 저희가 가격을 봤을 때는 최저가가 60만원이었었어요. 60만원대 초반. 근데 뭐 저희는 또 어쨌든 40만원대 초반에 판매하니까 너무나 가성비 있는 글러브죠.
약간 얕은 패턴인가요?
얕지는 않아요. 네.
이게 세 개가 있으니까 얕은 건 아닙니다.
길들여 깊은
이게 두 줄이어야 얕은 거예요. 몰라요? 실장님 그런 거?
아니야, 모르는 게 아니라 <laughs> 눈으로 그렇게 보인다고.
눈으로 잘 모르나?
딱 보면 모르나?
<laughs> 모르나?
영상 끌까요?
<laughs> 자, 다음.
<laughs>
이것도 SSK네.
네, SSK의 1로미트 PEKF13024F 굉장히 독특한 컬러로 되어 있고 해당 글러브도 일본 프로야구 선수가 사용하는 모델의 글러브예요.
네.
근데 너무 좋아요. 이게 너무 펠트가 두툼하지 않고 넓이가 넓어서 조작감도 좋고 깊이감과 여러 가지 글러브 설계 자체가 아주 좋은 글러브예요.
이렇게 돼 있네.
그러니까 끼면은 일루 미트를 좀 많이 껴보신 분들은 확실히 느낄 거예요.
네.
닭발 미트 같은 느낌이 들면서 이게 깊게 잡히면서 충분히 포켓이 형성되는 느낌이고 뭐 해당 글러브도 요 컬러랑 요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는데 둘 다 모두 가죽 만져보면 가죽의 밀착감이
아, 그래요? 아, 쫀쫀하다.
그 쫀쫀함이 너무 좋은 착수감을 갖고 있고 이 펠트의 어떤 각도랑 그러니까 넓이와 두께도 너무 좋은 글러브예요.
네.
그 다음에 끈도 너무 완벽하지 않아? 나는 이렇게 완벽한 끈 처음 봤어.
그러네. 끈이 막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단정하네.
단정하고 끈이 이렇게 뭐 부스러기 하나 없이 단정하네, 아주 나 되게 좋은 끈이야.
그러니까.
뭐 이런 느낌 있죠.
이거 만드신 분 성격이 나온다.
네, 그렇죠.
우리 실장님 같은 분이 아닐까. 아니냐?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자, 그래서 이렇게 글러브를 보여드렸고, 그러니까 이 모델도 굉장히 좋은 글러브이기 때문에 플러스 베이스볼에서 초특가로 뭐 전국 최저가
네. 갑자기 초특가 하지 말라고.
뭐 요렇게끔 아주 좋은 글러브를 소개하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실 분들은 사이트에서 이제 가격 체크해봐야지.
그래, 그럼 이왕이면 정말 좋은 가격으로. 얼마? 아, <laughs> 이제 네,
아직 미정. 이제 들어왔잖아. 모든 가격을 다.
그 맞아요.
근데 아무튼 뭐 비교해 보시면 그쵸.
저희 이거 지금 박스 깐지 한 시간도 안 됐어. 네. 자, 그래서 좋은 가격으로 우리 민 대표가 드린다고 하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셔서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오셔서 구경까지 하시면 됩니다.
네.
알람 설정해 놓으셔야 스마트 스토어에서 저희가 보내드리는 쿠폰 받으실 수 있어요.
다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왜 금액이 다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아, 내가 알림 설정을 안 했구나 라는 거.
네. 네. 그렇죠. 그 글러브 벗기 싫을 정도로 글러브의 느낌이 좋네요.
그래, 벗지 마.
그렇죠.
그거 끼고 밥 먹어라.
그리고 러닝도 하고.
러닝도 하고 운동도 하고. 자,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글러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계속해서 들어올 거고 지금 3분의 1 정도만 들어왔어요.
그쵸, 네. 네.
그래서 나머지 또 <laughs> 들어오면 그때 다 부르지 마요.
네.
힘드니까. <laughs> 자, 영상 계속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요.
네.
지금 좋은 제품들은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네.
안녕.
안녕.